2026학년도 대학 수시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와, 이번 결과 뭔가 좀 이상합니다. 어떤 곳은 역대급으로 그냥 활활 불타올랐는데 또 어떤 곳은 이상하리만치 차갑게 식어버렸어요. 오늘 이 뜨거움과 차가움이 함께 나타나는 이 기묘한 입시 현상의 진짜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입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대한민국 최고 대학, 그러니까 최상위권 대학들의 경쟁률은 오히려 떨어졌는데 의대 경쟁률은 말 그대로 폭발해버렸습니다. 아니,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자, 먼저 가장 뜨거웠던 곳부터 한번 봐야겠죠. 바로 의대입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 계획이 사실상 원점으로 돌아가면서 오히려 의대 쏠림 현상은 더, 더 강해졌습니다. 그 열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숫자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155.96대 1. 이게 올해 가천대학교 의예과 수시에서 나온 경쟁률이에요. 와, 한 자리를 뽑는데 거의 156명이 지원했다는 거거든요. 정말 믿기 어려운 수치죠? 이게 바로 올해 의대 입시가 얼마나 광풍이었는지를 딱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다른 대학들 상황을 봐도 이건 더 명확해져요. 가천대, 다음이 성균관대 113.4대 1을 기록했고요. 그 뒤로 인하대, 아주대, 중앙대까지 수도권의 주요 의대들이 경쟁률 상위권을 그냥 싹쓸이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지원자가 몰렸다는 건데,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어떤 방식으로 지원했냐, 즉 전형에 있습니다.
네, 바로 논술 전형입니다. 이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내신 성적의 영향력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지원 자격 제한도 별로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신이 조금 아쉬워도 의대를 가고 싶어하는 최상위권 학생들이 이번에 한번 역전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대거 지원한 거죠. 실제로 가천대 의대 지원자가 4,211명이었는데 이 중에 무려 3,463명이 이 논술 전형 하나에 다 몰렸습니다. 이건 뭐 거의 의대행 로또에 인생을 건 셈이죠.
그런데요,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이렇게 특정 의대 논술 전형이 불타오르는 동안 대한민국 입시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SKY 대학에서는요, 완전히 정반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신중함, 그리고 안정지원이라는 바람이 불었던 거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의대 모두 수시 경쟁률이 작년에 비해서 눈에 띄게 하락했습니다. 특히 고려대는 30대 1이 넘었던 경쟁률이 22대 1 수준으로 그냥 뚝 떨어졌어요. 최고 중에 최고들이 모이는 곳에서 오히려 지원을 망설이는 이런 이상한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경향은 의대뿐만이 아니었어요. SK대학 전체 수시 경쟁률도 15.6대 1에서 14.94대 1로 떨어졌습니다. 이건 최상위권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한번 질러보자는 소신 지원보다는 일단 붙고 보자는 안정 지원을 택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왜 그랬을까요? 전문가 분석을 한번 들어보시죠. 딱 한 단어로 요약하면 불안감 때문입니다. 종로학원 임성호 대표의 분석인데요. 의대 증원이 무산되면서 합격선이 더 오르겠구나 하는 불안감, 그리고 지금의 입시제도가 내년이면 마지막이라는 불안감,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작용했다는 거죠. 결국 이렇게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최상위권 학생들은 무리하게 위를 보기보다는 합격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높은 곳으로 눈을 돌리는, 다시 말해 하향 안정 지원을 선택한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완전히 다른 흐름, 그러니까 일부 의대의 폭발적인 인기와 최상위권의 소극적인 지원, 이 두 가지를 하나로 꿰뚫는 핵심 열쇠는 과연 뭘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학생들이 어떤 전형을 선택했는지 이걸 자세히 들여다보면 바로 보입니다.
이 차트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의대 열풍을 이끈 논술 전형의 경쟁률 176.96대 1로 작년보다 더 치솟았어요. 그런데 반대로 내신 성적으로 거의 당락이 결정되는 교과 전형의 경쟁률은 11.95대 1로 눈에 띄게 하락했죠. 학생부 종합전형 학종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고요.
결국 학생들의 심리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교과 전형처럼 결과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하고 아, 여긴 합격선이 오를 것 같아 하고 우려되는 것은 피한 거예요. 그 대신에 진입장벽은 낮고 변수가 많아서 혹시 내가? 하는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논술 전형으로 다 같이 몰려간 거죠. 비유하자면 불확실성이라는 짙은 안개 속에서 튼튼하고 안전한 다리는 피하고 혹시나 하는 역전의 기회가 있는 외나무 다리로 건너간 셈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하고 양극화된 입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우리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은 과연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오늘 분석에서 우리가 꼭 얻어가야 할 핵심 전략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이제면 대학 이름만 보고 지원하면 절대 안 됩니다. 같은 대학이라도 어떤 전형이냐에 따라서 경쟁률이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걸 우리 눈으로 확인했죠. 둘째, 내가 위험을 얼마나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인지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예측 가능한 교과 전형으로 안정적인 길을 갈 건지 아니면 변수가 많은 논술 전형으로 과감하게 도전할 건지 말이죠. 마지막으로 진짜 전쟁터가 어디인지 알아야 합니다. 가장 치열한 싸움은 SK대학이 아니라 수도권 의대의 논술 전형 같은 특정 트랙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이 사실 꼭 명심해야 합니다. 올해 입시는 의대 증원 논란과 입시제도 변화를 앞둔 불안감이 만나서 양극화라는 참 기묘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내년 2027학년도 입시에서도 이런 뜨거움과 차가움의 공조는 계속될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전혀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